아, 다른 스트리머한테 전화하기? 아니야, 제가 좀 찐따라갖고요. 다른 사람하고 전화할 때, 잘 지냈어? 다른 게 아니라.
타 스트리머한테 이쁘단 소리 듣기.
아, 싫어요. 아, 타 스트리머한테 이거 컨텐츠로 좀 재밌겠는데? 오늘 컨텐츠 무엇이냐? 멋지다고 3번 듣기? 어때? 갑자기 생각해낸 즉석 컨텐츠. 자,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타 스트리머가, 저희 매니저님도 스트리밍을 하는데 편집자님도 스트리밍을 하고요. 이분들도 스트리머가 맞죠? 그죠? 아, 우리 편집자님이 받으셨으려나? 아, 안 받으시네. 다른 분 할까? 아, 나는 개찐따여서 이거 못하는 건가? 나 정말 너무 슬프다 진짜. 내가 너무 아싸라서. 장마군 빨랑 받아서 날 멋지다고 해줘.
Later.
장마군 연락 왔다.
왜요?
제가 듣고 싶은 말이 있어요.
못 나놓고 또 그런 얘기인가요?
아니요, 절대 아니고요.
온다.
제가 미션이 있어요. 어떠한 단어를 들어야 되는데 정확히는 두 단어지. 제가 만약에 지금 몸매도 아주 근육질이고 듬직하고 덩치도 크면요, 듣는 소리가 있잖아요.
네.
그게 뭘까요?
너 3대 몇이니?
아, 씨발. 아, 그거 말고요. 마구님 잘생기셨잖아요.
네네. 아니요?
아,
저 안 잘생겼는데요?
씨발. 아예 잘생겼다고 치자고.
치자고요? 예, 알겠습니다.
예. 그러면 저도 똑같이 덕담 좀 해주시면 안 될까요?
아, 우리 표림님도 이쁘시네요.
씨발. 너 내 방송 보고 있는 거 아니지?
왜 봐요? 아, 저 지금 일어나가지고 지금 디코 그거 키자마자 부랴부랴 온 거라니까요?
씨발야! 멋대로 성공하지 마라! 아닙니다, 아닙니다. 아이, 참, 잘 깨시고. 아이, 뭐요?
어? 저 뭐라 할지 생각났어요. 이제 미션 이거 가기 전에 미션 한번 성공해 주시고 가야죠.
뭐죠? 아! 뭐죠? 말해봐.
자, 표림님 돈 잘 받으시고, 자, 외칩니다.
예. 예?
자, 표림님 정말로 멋, 멋, 맛 그 자체. TFT 모바일 두둥등장 떠러러러 돼지 두둥등장.
씨발! 아, 씨발, 이게 아닌데. 잠시만요. 나한테.
Hello.
표림 멋있다.
누나 누나 예뻐요.
이거 성공해도 돼? 자, 아이, 토까이가 아주 좋다. 멋져 소리 들었다. 자, 미션 성공하겠습니다. 아주 토까이가 뭘 좀 아는구만. 일단은
미션 공.
지금
형 소리 포함이어야 해요.
형 소리 포함이라고. 아이, 통깡이한테 나는 형이잖아. 이미 내 포에 져 있다는 거죠. 그죠? 또 제가
교입니다. 오늘의 주제는 완치 훈련.
여보세요?
아, 여보세요 편집자님. 제 체형이긴 한데 듬직하고 잘생기고 키도 크고 제 체형이긴 한데 덩치도 있는 사람한테 하는 말이 무엇일까요? 말씀해 주세요.
아, 잠깐만요. 우리 은행 계좌가 뭐였더라?
<laughs>
<laughs>
일단은 결과 듣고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결과요?
아, 결과죠.
어제 방송 중인 걸로 봐서 뭐가 있는 것 같은, 아, 이게 뭐더라? 내가 기억이 안 나네.
<laughs> 아,
내가 국어를 못 해가지고. 아니, 전에도 그, 아, 근데 제가, 누나 나죽어 납니다.
예. 아, 아니에요, 아니, 그런 게 아니라, 제가 남자답고, 젠틀하고, 좀 덩치도 크고, 키도 크고, 그러잖아요.
아, 예.
키도 있는 사람한테 원어두에진 고마스
아, 다른 사람 얘기. <clears throat> 대충 알 것 같은데, 혹시 그 사람이 2080 Ti라는 그 이상한 그래픽카드 사가지고 그 후구가 된 사람인가요, 혹시?
아, 흑우는 아니에요. 합리적인 소비를 하는 사람인데,
아, 합리적인 아, 그러면 내가 아는 사람들 중에 없는데 이상하다.
아, 뒤진다.
<laughs>
그래서 좀 슬슬 말해줄 때가 되지 않았냐.
그래요, 사장님. 예.
아, 예.
멋지다!
아, 좋아요! 아, 입금하도록 하겠습니다.
아이고, 뭐가 뭐 들어오네, 계속 알람이 오네. 아이, 개꿀.
<laughs> 오케이, 오케이.
<laughs>
반칙인데.
아, 협박 반칙이라뇨.
야, 근데 솔직히 2080 Ti는 후구 아니냐? 어? 아, 2070이나 아니 슈퍼 라이노까지는 괜찮다. 2080 Ti는 후구 아니냐?
편집자님, 입금 취소할게요.
방송 가지고 2080 Ti 오너는 이 말을 잊지 않을 겁니다.
아, 편집자가 나빴네. 제가 림모까지 해갖고 제가 감봉시키도록 할게요.
는 3회 우승을 차지했다.
아, 그딴 거 몰라요.
저 유튜브만 보다 간만에 생방 왔는데 누나 살쪘어.
저 3kg인가 쪘거든요? 전에 43kg가 최저였잖아. 아, 좀 배가 나오긴 했죠. 저거 얼마면 해주냐고. 안 해요. 애초에 여기서 못 쳐요? 이거 잠깐만, 이거 한번 어디 보자. 아니야. 어쨌든 못함.
패치 입고 지랄. 10분 전 4배율이에요. 그거 감안해야 돼요.
벌써부터 누나가 신촌거리나 DX 강남역에서 택시 입고 제로투 추는 상상된다 우와.
저 그런다고 말 안 했어요. 얼마 주면 가능? 이 세상 돈으로 불가능. 1억 주면 할게요. 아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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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 취소, 취소. 1억에 인권을 팔 수 없어. 왜 남자냐고요? 제가 남자이기 때문이죠. 구라치다 피 부는 거 아니냐고? 피는 제 머리카락이 있는 건데. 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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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
누나 패디 있으면서 이렇게 잘 못쓰면 캐치마인드라도 해서.
하! 너무 재밌다.